소리처럼 안 밟게?
그러니까 학교에서 체험학습 갈 때 영흥산에 갔었거든요. 그냥 놀러가는 산.
그래서 간식 먹었어요.
음, 노래기, 공벌레, 다람쥐, 청설모 많이 만, 매미나 그런 거 많이 만나봤어요.
그 물고기나 개구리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무것도 없어.
대벌레만 만나봤어요. 빨리 가는 길이 그 아파트랑 연결되어 있는 학교 후문으로 들어가서 학교 안을 가로질러서 학교 정문으로 나오면은 횡단보도가 있는데 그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앞에 산이 있어요. 거기가 영흥산이에요. 기억에 남는 건 저번에 맹꽁이 찾으러 간 게 제일 기억나요. 인라인장도 있었고 축구장도 있었고 산책로도 있었어요.
축구장도 있었고 인라인장 옆에는 어떤 철봉 같은 거하고 그런 게 있어서 인라인, 인라인 수업 안 할 때 아빠하고 가끔 가서 힘들 때 거기서 매달리기 놀이하고 그랬어요. 네, 그 아빠하고 영흥산에 오빠하고 갔었어요. 그때 겨울이어서 엄청 눈이 많이 왔었거든요. 그때 고드름을 어, 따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아빠가 거기 엄청 이만하게 긴 고드름을 해서 집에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다 녹아버렸어요.
영산? 영산은 내 시골에서 한참 어릴 때 자랄 때, 어, 앞산, 뒷산 정도? 뭐, 요 정도 느낌이지. 산이 있으니까 좋지. 아파트라고 하면 대부분 다 콘크리트 건물인데, 콘크리트 건물 안에, 건물 주변에 자연적인 산이 있다는 게 사실상 환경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좋은 거지. 산은 어린 시절의 놀이터이기도 하나, 음, 인생의, 인생의 마감의 장소이기도 한 것 같아요. 아, 어른이 되어서 가보는 산은 또 색다른 느낌이야. 어린 시절에는 무서움과 두려움의 존재도 있었긴 하지만, 뭐 하게 재미있는 요소도 있긴 있었지만, 어른이 돼서는 산이라는 존재가, 음, 어린 시절의 산은 산에 가는 거는 놀이터 개념, 놀이터였었는데 어른이 돼서 가는 산은 휴식의 공간인 것 같아. 음, 그러고 보니까 진짜 영흥산을, 어, 각각, 가깝긴 한데 자주 가보지는 못한 것 같네. 그렇게 보면. 음.
산이 가까이 있으니까 산 너머에 있는 곳이 궁금했었어요. 어, 사람들이 자연을 아껴줬으면 좋겠어.
잘가 영흥산. 나중에는 더 멋진 모습으로 함께 만나자.
하나, 이쁘게 자라야 돼. 아프지 말고. 우리 다음에 또다시 만나자. 안녕.